어제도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모르고 언론이 보도를 안 합니다. 오늘 신문이나 방송을 보더라도 좋은 것만 보도합니다. 이것을 이제 밀월 관계죠. 처음 당선됐으니까 비판도 하지 말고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축하 모드인데 축하는 너무나 심각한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김민석 국무총리를 임명했습니다. 김민석은 제가 잘 아는 사람입니다. 저도 운동권 출신인 거 아시잖아요. 김민석은 미국 문화원 점거농성의 사건으로 징역 4년형을 확정받았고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또한 1년 6개월, 그리고 이것만 해도 5년 6개월 징역을 살다가 나중에 노태우 대통령 취임한 이후에 특사로 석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2005년에는 돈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돈을 2억을 받아서 징역 8개월을 받고 집행유예 2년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SK 송길성 회장으로부터 그런 서울시장 출마와 관련해서 돈을 받았고요. 2008년에도 7억 원의 후원금을 받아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했는데 나중에 벌금 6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정치적으로도 많은 깨끗하지 못한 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 문화원을 점거한 사건은 지금 롯데호텔 소공동 그 앞에 있었죠. 그 당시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몰라도 이 사건으로 아마도 앞으로 대미 관계, 미국에서 굉장히 이거를 문제를 삼을 겁니다.